근데 이 횡재수가 좋은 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보험금이에요.
보험금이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슨 병이 생겨서 보험금이 생기든 어떻게 보면 수술을 해가지고 보험금이 나오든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횡재수이긴 한데 기분 나쁜 횡재수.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 운세가 또 이제 많이 와서 오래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정말 이번엔 또 닭띠입니다.
닭띠 같은 경우는 사실은 조금 복이 좀 약하게 태어났어요.
음,
사람마다 띠별로 약간 그 타고난 그 성향이라든가 뭐 운세라는 게 있는데, 이분들은 작은 거를 이어서 크게 갈 생각을 하셔야지 한 방을 노리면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닭띠 같은 분들은 주식이라든가 아니면은 이런 투자 같은 거를 소액으로 하시게 되면 이게 굴려가서 잘 될 수가 있는데 큰 돈을 한꺼번에 투자하시는 건 위험하십니다.
음, 음,
그리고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도 투자의 그 수가 굉장히 밝지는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투자는 조금 조심하신다면은 2024년에 큰 문제 없이 넘어갈 수 있다고 판단되고요. 그 무수히 많은 닭띠 중에서 좋은 또 태어난 그 연도가 있는 분도 계시겠죠. 81년생이라 판단되십니다.
음,
사실은 81년생 같은 경우는 44세가 이제 그 올라가서 흔히 말하는 뭐 사수가 두 개 겹치면 아주 타잖아요. 그거 상관없이 이상하게 올해에 하는 일마다 잘 풀리시게 되고, 그 다음에 좋은 소식이 오게 되면서 원하는 바대로 좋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운이 있기 때문에 나이에 비해서는 상당히 전망이 좋습니다. 그래서 2024년 한 해가 그 어느 때보다 바쁘고 바쁘게 움직인 만큼 돈이 생기고 일이 풀리고 그냥 재미져요.
음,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즐거워요. 그래서 상당히 뭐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다 판단되시고요.
음,
배우자하고의 약간의 사이가 좀 문제가 생겨서 그러니까 좋은 띠가 맞긴 하는데 이혼수가 생길 수는 있으세요.
음, 음,
물론 좋은 띠 때문에 이혼수를 면할 수도 있긴 해요. 왜냐하면 그 좋은 그 해에 운이 들어온 상태인데 나쁜 것도 걷어가게 되기 때문에 이혼까지 안 갈 수 있게 더 노력을 하셔야 되는 게 많이 당연히 필요한 것 같고요.
음, 음,
조금 안 좋은 띠 같은 경우는 69년생, 69년 닭띠 같은 경우에는 그 흔히 말하는 그 성인병이라 말하잖아요. 그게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좀 심각하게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흔히 말하는 성인병으로 인한 위험수가 약간 보이는 그 한 해가 되는데요. 근데 이제 지금부터 만약에 이제 운동을 좀 열심히 하시고 뭐 식습관을 조금 조절하신다면은 검사 받았을 때 그 성인병이 안 나올 수 있어요. 재물 부분에는 양력으로 7월달 정도에 횡재수가 보여요.
어,
생각지도 않은 돈은 좀 들어오는데요. 근데 이 횡재수가 좋은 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보험금이에요.
보험금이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슨 병이 생겨서 보험금이 생기든 어떻게 보면 수술을 해가지고 보험금이 나오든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횡재수이긴 한데 기분 나쁜 횡재수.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역시 건강을 많이 신경 써야 한다는 그런 단어가 많이 들어있어서 조심해야 될 거라 판단되고요. 그 다음에 9, 10월 달에는 묶였던 그런 재물 자체가 나한테 재물로 바뀌게 됩니다. 실질적으로는 좋은 재물수는 양력 9, 10월이라 판단되십니다. 좀 안 좋은 띠 같은 경우는 69년생이 이제 맞긴 한데, 근데 좋은 거하고 나쁜 게 약간 겹쳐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일 것까지는 없고요. 사람과 사람과의 그 관계만 잘 이렇게 해결하시고 구설시비를 내가 잘 슬기고 넘기게 된다라면은 그게 재물 운으로 바뀔 수 있는 운세로 바뀔 수가 있으십니다. 열심히 하시고 또 잘 하신다라면은 후반부에 가서 상당히 좀 재미를 볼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을 거라 판단되시고요. 닭띠분들 2024년 한 해에 아무런 문제 없이 무탈하게 한 해 잘 넘기셔가지고 또 뭐 2024년 12월 달 돼서 올해 한 해는 참 재밌게 잘 보냈다, 그런 소리 나올 수 있게 또 열심히 사시면 되겠죠. 예, 항상 불행이 가까이 있는 게 아니고요. 불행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불행이 찾아오는 거니까 행복하다고 생각하시면 행복이 저절로 들어오게 됩니다. 벼락대감이었습니다.